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거죠, 별로 다시.
어, 똑똑하십니다.
자, 열어보면 여기 첫 번째 이거는 음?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어, 그림들. 열쇠고리.
어?
꺼, 꺼내볼게요.
공룡.
이거, 이거.
어? 오, 예뻐.
오, 너무 이뻐요. 반짝반짝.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떼고 붙이는 거예요.
음, 음.
본인 취향대로 밑에 뭐 동물도 있고 어떤 게 아무거나 그, 그걸로 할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그걸로 선택해주세요. 어, 그럼 그 그림으로 고른 거죠, 지금?
네, 이거.
그러면 이걸 어떻게 먼저 하냐면 한번 떼보실래요? 동생 우수가 계속 반복적으로.
오.
그러면 위에 스티커를 보면 조금씩 조금씩 조심조심 해서 한번 떼보세요.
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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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살살.
살, 여기 거 이렇게 검정색으로 돼 있고요. 스티커를 붙였어요.
아유, 저희 집 꼬맹이 우수가, 아니 써니가 정말 시끄럽네요.
딱딱하네요. 이 행성은 무슨 색이지?
자, 그러면 요렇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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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보세요. 붙여보세요, 빨리 붙여보세요. 이게 오, 발라졌다. 여기 보면 딱 들어가죠.
음.
여기 보면 이게 딱 발린 거 딱 느낌 나죠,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떼주세요, 떼주세요.
음.
오, 오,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색깔을, 자, 또 다른 찍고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살살살살. 어.
잘하면
문지르면 다른 부분에 종이가 묻어가지고 아까우니까, 자, 여기 홈 부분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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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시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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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살 두두두. 오! 그러고 나면 종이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오.
좀 밝은 색으로 할까요?
네. 우와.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짜란!
음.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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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음. 와우!
그 다음에 너무 잘했어요.
어?
요거를 톡 빼주세요, 빼주세요.
네?
아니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톡톡톡 좀 말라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죠? 와우!
일단 여기다가 응?
이거 한번 보실까요? 이거, 어.
에이, 브라보.
오, 와, 이쁘다.
빠랑이.
이제 혼자 척척척.
네. 척척.
혼자서 금방 배우는 것 같아요.
오.
단줄로 선물을 좀 해주세요.
아, 싫어요. 이거 완전히 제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만들어뒀죠?
나갔다 따라.
오, 너무 이뻐요. 다양하게 책도 있고, 그쵸?
사자.
우와. 자, 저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보면 틀이 또 있죠? 그죠?
까!
그러면 이제 뜯어서 뒷면에 여기 처녀 자리에 여기에 또 붙여주는 것 같아요.
아. 아, 제가 뜯을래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너무 어둡네. 거기 붙이는 거 맞죠? 응. 그래가지고 머리하고.
똑같아요.
와!
우와, 진짜 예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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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사자. 동물의 왕 사자.
어, 사자가, 오, 꼬리도, 그렇죠. 맞춰가지고.
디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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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뚜뚜뚜.
아, 이쁘다. 이제, 이제, 마저 우리가 해가지고, 두 개만 더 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오, 우수씨 만든 작품에다가 작품을 이렇게 잘 꾸몄네요. 필통에다가. 오, 귀여워요, 귀여워. 음, 음, 뭐가 지나갑니다. 아, 이 야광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네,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거죠, 별로.
어, 똑똑하십니다. 저는 그냥 서비스로 들어가 있는 스티커인 줄 알았어요.
저도 맨 처음엔 몰랐어요. 가위도 필요 없고
오, 오, 그랬어요. 야, 자, 지금 사자자리, 처녀자리, 개자리, 쌍둥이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서 크게 한 개를 만들었습니다.
액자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